안녕하세요. 대박 나라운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971년생 돼지띠분들에게 평생 도움을 주는 귀인과 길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귀인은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존재이고, 길신은 삶의 안정과 긍정적인 기운을 더해주는 좋은 에너지입니다. 이 기운들을 잘 활용하셔서 하시는 모든 일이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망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971년생 신해생은 천간이 신금이고 지지가 해수로 구성된 사주를 갖고 계십니다. 신금은 정교하고 단단한 금속의 기운을 지니며 섬세하면서도 실용적인 성향을 보여줍니다. 해수는 깊고 넓은 바다를 상징하며 풍부한 지혜와 유연성을 나타냅니다. 신금과 해수의 조합은 세밀한 판단력과 깊은 사고력을 함께 드러내며 신해생이 현실적이면서도 지혜로운 태도로 삶을 이끌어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신해생은 12운성에서 해수가 주는 장생의 기운을 받습니다. 장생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힘을 상징하며 신해생이 변화와 도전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 기운은 신해생이 초기에 기울인 노력이 훗날 더 큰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따라서 신해생은 꾸준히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노력을 통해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신해생의 십성은 신금과 해수의 만남으로 편재의 기운이 형성됩니다. 편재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재물과 기회를 나타내며 신해생이 물질적 안정과 성취를 이루는데 유리한 영향을 줍니다. 이 기운은 신해생이 적극적으로 기회를 포착하고 이를 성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합니다. 그러나 편재의 영향이 과도하면 재정적으로 무리한 선택을 하거나 지나친 소비를 할 위험이 있으므로 균형 잡힌 태도로 재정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해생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천을귀인은 예상치 못한 도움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천을귀인은 신해생이 어려운 순간에 조언자나 동반자를 만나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거나 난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신해생의 사주에 소나 토끼의 기운이 있을 때 이 작용이 강해지며 신해생이 직업적 성공이나 개인적인 목표 달성에 중요한 도움을 받을 가능성을 높입니다. 삼합귀인은 신해생이 협력과 조화를 통해 목표를 이루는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해수는 토끼와 양의 기운과 삼합을 이루며 이는 신뢰와 협력을 기반으로 하는 성취를 상징합니다.
삼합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할 때 신해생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더 큰 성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삼합의 기운이 활성화되는 시기에는 인간관계에 주의를 기울이며 협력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창귀인은 신해생이 학문적 성공과 창의적인 활동에서 두각을 나타내도록 돕습니다. 신금의 세밀함과 해수의 깊은 사고가 결합되면 문창귀인의 영향력이 극대화되며 신해생이 연구, 학문, 창작 등의 분야에서 성과를 거두는 데 유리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이 기운은 또한 신해생이 자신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이를 기반으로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성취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 월덕과 천덕은 신해생에게 안정감을 주는 길신으로 작용합니다. 이들은 신해생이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고 존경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사주에 토끼나 양의 기운이 있을 때 월덕과 천덕의 효과가 더욱 강하게 나타나며 신해생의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재정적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선행은 이 기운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복덕귀인은 신해생이 재정적으로 안정된 환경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토끼나 양의 해에 복덕귀인의 작용이 강해지며 이는 신해생이 재물을 쌓고 관리하는 데 유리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복덕귀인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신중하게 재정을 운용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욕심을 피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신해생이 이러한 에너지를 충분히 활용하려면 몇 가지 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장생의 기운은 신해생이 새로운 시작과 도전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데 유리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편재의 기운은 물질적 성취와 기회를 활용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신중한 재정 관리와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삼합의 기운이 활성화될 때는 협력과 조화를 통해 목표를 이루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문창귀인과 월덕, 천덕의 도움을 통해 학문적 성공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금과 해수의 조화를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둬야 합니다. 신금의 정밀함과 해수의 넓고 깊은 지혜가 균형을 이루면 신해생은 귀인과 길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경직된 태도나 감정적인 반응은 피하고 유연하고 협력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꾸준히 건강을 관리하고 자기 개발에 힘쓰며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신해생은 천을귀인, 삼합귀인, 문창귀인, 복덕귀인 등 다양한 에너지를 활용하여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면 신해생은 물질적 성취와 더불어 풍요롭고 안정된 삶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1971년생 돼지띠분들과 평생 함께하는 귀인과 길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 귀인들과 길신은 나를 도와주는 수호신입니다. 늘 묵묵히 내가 가는 길이 힘들지 않게 도와줍니다. 이 귀한 에너지들을 잘 활용하셔서 늘 행복과 안정 속에서 삶을 가꾸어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라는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